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사 검정 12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조선 후기 대외관계 그리고 경제 사회 변화에 대해서 자, 풀어볼게요. 자, 그러면 먼저 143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가식에 있었던 사실도 옳은 것이에요. 자, 그러면 키워드 잡아야겠는데, 자, 지난달 후금에 투항한 강홍립의 죄를 물어야 된다. 그래서 알아서 처분할 거니 번거롭게 하지 말아라. 그럼 우리가 자, 강홍립과 관계돼서 기억할 게 언제였어? 이때는 광해군 때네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자, 항복을 받기 위해서 자, 받기 위한 단을 삼전도에 세웠대요. 그래서 여기서 내일 황제 폐 앞에서 의식을 취하겠다. 자, 이거 언제였습니까? 인조 때 우리가 두 번의 호란. 자, 1차 자, 정묘호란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다시 2차 병자호란이 있었었죠. 영화 남한산성 자, 잘 보신 분 알 거 아니에요. 이 남한산성이 병자호란 이 45일간 남한산성에 포위됐던 역사를 얘기했고요. 결국 마지막 삼전도에서 우리는 굴욕적 패배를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요 사이에 들어갈 사건 뭐냐? 지금 이 지문은 지금 자, 요 얘기니까 지금 광해군과 지금 여기 병자호란 사이에 들어갈 사건은 자, 뭐가 답이 될까요? 네, 정묘호란이 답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정묘호란과 관계되어서 답은 3번. 자, 1차 정묘호란 때 정봉수 이립이 용골산성에서 항쟁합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한번 볼까요? 자, 낯선 정보를 많이 겠네. 자, 이거 언제였습니까? 예. 자, 효종 때 얘기고요. 자, 권율의 행주산성은 자, 선조 때 임질이라는 사건이고요. 그 다음에 소현세자와 봉림대군이 청의 인질로 끌려간 것은 이 병자호란 이후 사건이잖아요. 요 사이 사건이 아니라 이거 이후 사건. 그 다음에 외적의 침입에 대비해서 비변사가 처음 설치된 것은 16세기 중종 때 자, 삼포왜란. 이 삼포왜란을 계기로 비변사가 처음 설치됩니다. 자, 그 다음에 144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시 순서 맞히는 문제죠. 자, 왕은 군사를 일으켜서 왕대비를 받들어 복위시킨 후 경국에서 즉위했다. 자, 키워드 광해군을 내쫓았어. 그러면 바로 지금 이거는 인조반정 얘기하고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용골대 등이 자, 사람 이름이죠. 왕을 인도하여 들어가 단 아래에 자, 북쪽을 향해 자리를 마련하고 왕에게 자리로 나아가기를 청하였다. 왕이 3번 절하고 9번 머리를 조아리는 예. 자, 지금 이게 뭐 얘기하고 있습니까? 바로 여기 있는 요 사건이죠. 자, 이게 2차 호란, 병자호란 때, 자, 우리가 삼전도에서, 삼전도는 지금의 경기도 송파요. 자, 굴욕적인 자, 패배를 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자, 왕은 김상용에게 도성의 일을 맡기고 종묘사직의 신주를 받들고 강화로 피난을 갔답니다. 자, 이에 자, 아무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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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도 모두 따라갔다. 그러면 왕이 강화도로 피난을 갔죠. 자, 그러면 이거 뭡니까? 자, 1차 호란 때, 바로 이 정묘호란 때, 자, 왕과 이 왕실은 자, 강화도로 피난을 갔었고요. 그 다음에 이 2차 호란, 즉, 자, 병자호란 때, 자, 왕은 미처 이 강화도로 가지 못하게 되면서 결국 어디로 갑니까? 남한산성으로 다 가게 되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순서는 자, 인조반정 먼저, 그 다음에 1차 정묘호란, 자, 2차 병자호란이니까 가다나 답은 2번 됐네요. 자, 순서를 정확히 봐주셔야 됩니다. 자, 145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밑줄 그은 이 사절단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이 해사록은 김세렴이 이 사절단의 부사로 1번, 자, 키워드 1번이네요. 1번에 다녀온 후 작성한 책입니다. 여기에는 스시마 교토를 거쳐 에도까지 간 여정이 당시 일본의 지형과 풍속, 자, 또한 쇼군을, 즉 쇼군이란 막부, 일본 막부를 만난 내용, 즉 조선 통신사죠. 임진왜란 이후에 우리는 자, 일본 막부의 요청으로 조선 통신사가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가 에도 막부 시대였기 때문에 당연히 자, 에도까지 갔겠죠. 그래서 자, 1607년부터 자, 1811년까지 총 12번 갑니다. 그러면 자, 조선 통신사는 정기사절단이 아니라 자, 일본 막부가 바뀔 때 자, 막부의 요청을 갖던 비정기사절단이었다는 거. 그러면 암행어사 형태로 비밀리에 파견된 것은 자, 우리가 고종 때 강화도 조약 이후 파견됐던 신사유람단이에요. 그 다음에 해국도지 영안지략을 국내에 소개한 것은 자, 이들이 아니죠. 조선 통신사가 아니라 이거는 자, 청나라에 자, 갔던 중인들이 갖고 온 거고요. 그 다음에 하절사, 성절사, 천추사 뭐 이런 것들은 자, 조선 전기는 명, 조선 후기는 청나라에 파견했던 정기사절단들의 역할이죠. 그 다음에 기기국에서 무기제조, 이거는 자, 나중에 강화도 조약 이후 고종이 청나라에 파견했던 영선사 일행이죠. 그래서 여기도 여러분 여기서 자, 요거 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 또 나중에 또 저 개화기 가서 또 많이 나올 거니까 자, 봐도 가십시오. 자, 그럼 조선후기 경제 변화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밑줄 친 방책에 해당하는 내용으로 옳은 것은 자, 지금 국왕께서 군포를 두 필에서 한 필로 감면하라 명을 내렸다. 그러면 이거 바로 뭐였습니까? 예, 영조의 균역법이죠. 자, 그럼 이제 방책, 그렇습니다. 백성들의 군역 부담을 줄이기 위한 조치입니다. 아울러 감면을 위한 재정 부족을 해결할 수 있는 방책도 마련하려고 했다. 그래서 뭐였습니까? 지주에게는 결작 이란 이름으로 이결당 2두씩 거뒀고, 그 다음에 또한 자, 선무군관세를 거뒀고, 또한 자, 어세, 염세, 무슨 선세 이런 거를 균역청에서 거뒀잖아요. 자, 그러면 당연히 답은 1번이네. 자, 돈 있으면 누구나 선무군관세라고 해서 선무군관포 배 두 필씩 자, 거뒀습니다.
답은 1번이었고요. 자, 나머지 보겠습니다. 자, 풍요에 따라 전세를 구등급으로 차등, 연분 구등법이죠. 이거는 자, 세종의 공법, 전분 육두법, 연분 구등법, 세종 얘기고요. 자, 진대법은 저 고구려 때 얘기였고요. 그 다음에 너무 많이 나왔다. 4번. 수신전 휘랑전 같은 명목으로 세습된 토지를 폐지했던 것은 조선 15세기 세조 때였고 세조의 직전법이고요. 그 다음에 기금을 모아서 그 이자로 자, 빈민을 구제하는 제의보. 이거는 저 고려 때 고려 광종이 두었던 자, 이 제의보도 한번 기억해 주십시오. 지금 어쨌든 이 문제하고는 관계없지만. 그러면 이제부터 147번, 148번, 149번, 150번 다 뭐냐면 문제 패턴이 똑같아요. 자, 이 시기에, 이 시기에, 다시 여기도 이 시기에, 자, 이 시기에 다 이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자, 이제 이 뭔가 주어진 지문을 통해서 이게 어느 시기인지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때 경제 상황 보는 거예요. 그러면 자, 지금 자, 첫 번째 문제는 옳지 않은 거예요. 한번 볼까요? 자, 며칠 전 전하께서 자, 형조 한성부의 시전상인의 금난 조건을 철폐하려고 하고 이를 어길 경우 처벌하라는 지시를 내리셨답니다. 나도 들었네. 다만 유기전은 이번 조치에서 제외됐더라야. 바로 뭐였습니까? 정조의 신해통공이죠. 신해년에 발표했던 경제정책. 유기전을 제외한 나머지 시전상인의 금난 조건, 즉 독점 판매권을 없앴던 제도. 그러면 조선 후기 여러분, 자, 조선 후기 상으로 옳지 않은 것은 너무 허망하네. 답이 1번에 있어서. 자, 활구. 이거 언제였습니까? 예, 고려 때기죠. 고려. 고려 때, 고려 숙종 때. 소위 이런 은병. 은으로 약간 병처럼 만들었던 이거 고려 때고요. 자, 나머지. 자, 이건 다 조선 후기. 한번 쭉 보세요, 여러분. 담배, 면화 같은 상품 작물 재배. 그 다음에 자, 대동법 시결과 관청의 물품을 조절했던 공인. 자, 그다음에 송상, 만상 같은 자, 이런 상인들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광산을 전문적으로 경영했던 전문 경영인 덕대가 나오고 다 조선 후기 상황입니다. 자, 148번도 마찬가지 이 시기. 그러면 자, 적절하지 않은 거야 또. 자, 비변사가 나왔어요. 비변사. 자, 비변사. 지금 뭔가 삼남에서 특산물로 종이를 바치는 공인이, 자, 공인. 아까 얘기했죠? 이쪽 좀 보세요. 공인. 공인은 대동법 시결과 나왔던 자, 공납 청법자니까 무조건 여러분 조선 후기란 말이에요. 또 쭉 가다가 송상도 나오네. 여기 송상. 자, 그러면 어쨌든 자, 조선 후기 상황으로 옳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자, 답은 2번입니다. 자, 이거 언제냐면 이거 발해. 발해 15개 지방제도 중에 딱 하나는 기억하라. 어디? 솔빈부.
그래서 솔빈부가 말을 다 담당했던 동네였거든요. 자, 그럼 나머지 똑같습니다. 시사를 조직해서, 자, 시사란 문학 서클 조선 후기 상황이고요. 자, 그 다음에 보부상도 조선 후기. 자, 저작거리에서 한글 소설. 자, 이거 조선 후기. 그 다음에 아까 좀 전에 이쪽도 보실래요? 이쪽에 자, 담배 면화 같은 상품 작물. 자, 채소, 담배 같은 상품 작물. 여러분, 상품 작물이 100여 개도 넘어요. 그래서 뭐 담배, 채소, 뭐 인삼 등등등 상품 작물이 나오는 거. 자, 그 작물에 대해서 너무 초점 맞추지 않으셔도 되고요. 어쨌든 담배만 기억해도 충분합니다. 담배는 임진왜란을 계기로 조선 후기에서, 자, 일본을 통해서 들어왔던 조선 후기 새로운 작물이죠. 자, 149번 다시 보겠습니다. 다음 주장이 제기된 시기예요. 자, 그러면 적절한 거야. 자, 그러면 다시, 자, 우리나라의 은하는 자, 연경하구의 무역에 모두 써버린다. 하늘이 낸 이 보화를 가지고 비단, 식물, 그릇, 사치품 따위를 멀리서 사들여와 하루도 못 가서 소비해버린다. 나라에서 생산한 은이 부족한 까닭에 일본 은을 들여와다가 간신히 채우려고 하지만 나라의 은이 모두 바닥이 났어. 자, 병화가 생긴 거는 다 생긴다면 장차 어떻게 할 건가? 자, 어쨌든 조선 후기에 지금 은을 청나라에 수출하는 모습이네요. 일본에서 은을 자, 수입해서 조선의 은까지 포함해서 다 청에 보내고 있는 조선 후기 상황이고요. 특히 여러분 성호사설 한번 봐두실래요? 이거는 조선 후기 실학자 이익의 책이죠. 그러면 자, 조선 후기 상황으로 적절한 거예요, 여러분. 자, 연포의 왜관. 이거는 자, 세종 때를 기억하시래요. 세종 때 우리가 삼포를 개항하잖아. 이 삼포가 어디였다? 부산포, 제포, 연포. 자, 조선 후기는 오로지 부산에서만 왜관을 두었죠. 자, 다음에 계약조 역시 세종 때였습니다. 그 다음에 과전법. 이거 자, 조선초. 자, 고려말 조선초에 자, 실시했던 거고요. 자, 그래서 답은 4번 고추, 담배 같은 상품 작물. 그 다음에 화통도감은 자, 고려 우왕 때 최무선이 기억나야 되는 거죠. 그래서 뭐 그런 식의 문제였다. 그렇게 어려운 문제 아니죠. 그럼 150번 보겠습니다. 자, 다음 상황이 나타난 시기에 볼 수 있는 모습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가만히 살펴보니 최근 여자들이 서로 다투어 즐겨하는 것이 오직 패설. 패설이란 민간에 떠도는 이야기를 주제로 한 소설이라고 하죠. 그래서 패설을 숭상하는 일이다. 패설은 자, 날로 달로 증가하여 그 종류가 이미 엄청나게 되었다. 세책가에서는 패설을 깨끗이 필사해서 빌려보는 자들이 있어서 그 값을 받아서 이익을 삼는다. 부녀들은 자, 패설을 서로 다투어 빌려다가 온통 일 허비하니 음식이나 술을 어떻게 만드는지 배를 어떻게 짜는지에 대해서 모르고 있다. 어쨌든 자, 조선 후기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럼 일단 볼까요? 자, 담배를 밭에. 자, 담배 조선 후기 작물. 자, 장시, 시사 중인 자, 물주의 자금으로 광산경 덕대. 좀 전에 여러분 여기 다시 보세요. 앞으로 가셔서 여기에 이 지문, 자, 담배, 면화, 상품 작물, 자, 공인, 손상만상, 그 다음에 덕대 이런 게 다 조선 후기 상황이었잖아요. 또한 한글 소설 이런 것.
그러면 자, 아닌 것은 답은 2번이죠. 자, 연포. 자, 좀 전에 요거 옆에 연포. 이거는 조선 전기 3포를 개항하면서 자, 조선 전기 상황이죠. 부산포, 제포, 연포. 조선 후기는 오로지 어디에서만 자, 왜관 열었다? 네, 부산에서만 또는 부산포에서만. 부산이 부산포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자, 경제기 보셨고요. 자, 이제 조선 후기 사회 변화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151번 또 여러분 이 시기예요. 또 문제. 자, 이 시기. 그러면 자, 다시 키워드 볼까요? 진산의, 자, 진산이 동네 이름입니다. 자, 진산의 윤지충은 조상의 자, 신주를, 즉 위패를 불사르고 어머니의 장례에도 신주를 모시지 않았습니다. 이런 행동을 하면서 태어나였으니 정말 흉악한 일이다. 자, 조선 후기 자, 이제 천주교가 들어오면서 지금 천주교 신자가 늘어난 거죠. 바로 윤지충이 천주교 신자로서 자, 그의 어머니 제사를 지내지 않겠다. 그래서 어머니 신주를 불살렸잖아요. 그럼 이거 언제 때였습니까? 자, 특히 윤지충이 키워드였고요. 그래서 자, 정조는 할 수 없이 뭔가 천주교 박해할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바로 정조의 자, 신해 박해를 얘기하는 거죠. 천주교 박해. 그러면 자, 정조 때 일어난 거 답은 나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잘 나오는 게 있어요, 여러분. 이제 여기 공노비 해방, 요거는 순조 때예요. 순조 때는 자, 공노비 해방하고 좀 이따가 신유박해. 그래서 여러분 꼭 이 자, 신해 박해하고 이 순조 때 신유박해 헷갈리지 마세요. 자, 그러면 바로 152번이 바로 그 내용이죠. 자, 서학, 즉 천주교는 반드시 큰 화를 가져올 거다. 이를 따르는 이가한, 이승윤, 자, 정약용을 처벌하소서라고 했어요. 여러분 여기 신해 박해 때는 윤지충을 죽입니다. 윤지충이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자, 신유박해 때는 바로 여기 자, 이승훈, 최초의 세례교인이었던 이승훈은 죽고요. 정약용은 전라도 강진으로 유배를 가게 되죠. 그 다음에 또 여기 자, 다시 그러면 요거는 이제 보면 이거는 순조 때 사건이에요. 그 다음에 자, 동학이라는 키워드가 나왔네. 동학은 자, 어리석은 사람을 현혹하는 것이니 그 두목 최제우를 자, 효수하라. 즉 목을 잘라라. 그리하라. 자, 그러면 동학이 발생한 것은 철종 때입니다. 그러면 자, 요 사이에 들어갈 사건이 뭐냐는 거죠. 한번 볼까요? 자, 왕이 도성을 떠나 공산, 즉 공주로 갔어요. 자, 이건 언제였냐면 자, 인조 때 이갈의 난 때 일어난 사건입니다. 그 다음에 오페르트, 이거는 자, 고종 때, 그러니까 한참 철종 다음에 여러분 이제 그 다음에 우리가 기억할 왕이 고종이죠. 그래서 1868년에 오페르트 도굴 사건 그 뒤 얘기고요. 자, 이제 순조 때 지금 여러분 천주교 박해, 자, 이게 자, 신유 박해가 있었고요. 언제? 1801년에. 그리고 좀 이따가 1811년에 순조 때 홍경래 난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1860년 자, 동학이 발생했고요. 그리고 1862년에 자, 임술밀란. 여러분 요거는 꼭 갖고 가셔야 돼요. 다시 중요하니까. 여기 자, 순조 때 신유박해, 자, 순조 때 홍경래난, 자, 철종 때 동학 발생, 철종 때 임술밀란. 그럼 계속 이 문제예요. 그래서 지금 자, 지금 요 문제는 답은 바로 홍경래난이 답이 됐네요. 그럼 나머지 볼까요? 자, 교조신원, 즉, 자, 우리 교주의 억울한 죄를 풀어달라. 이거는 자, 언제? 나중에 저 뒤에 가서 동학농민운동 일어날 때, 이 1892년에서 1893년에 이때 발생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인자, 여러분 이인자의 난은 영조 때 사건이니까 지금 여기서 이 문제하고 관계없죠. 그래서 지금 자, 순조 때 자, 신유박해, 그리고 철종 때 동학 발생 요 사이에 들어갈 난 홍경래난 이렇게 물어본 거죠. 다시 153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대화에 나타난 사건에 대한 설명이야. 자, 적도의, 즉 적의 우두머리는 성은 홍이고 이름을 알 수 없으며, 자, 우군측 오용진 등이 그의 부하라고 합니다. 또한 선천부사 김익수는 그들에게 항복했습니다. 적들을 즉시 토벌하라. 자, 어쨌든 키워드는 뭔가 적의 우두머리는 홍이래. 자, 좀 전에 뭡니까? 예, 홍경래난이죠. 그래서 1811년 자, 홍경래난. 그러면 자, 홍경래는 왜 이게 일어났냐? 바로 자, 옆에 154번과 같이 가는 건데, 자, 이 평안도에 대한 차별 대우로 제일 먼저 일어났다. 답은 4번이고요. 그러면 또 나머지 선지 보세요. 박규수가 안핵사로 파견된 것은 철종 때 임술밀란이에요. 그래서 박규수의 주장으로 임술밀란을 계기로 자, 삼정을 바로잡는 삼정이정청을 두게 됩니다. 그 다음에 조병갑의 탐하, 이것도 임술밀란. 자, 이것도 자, 임술밀란의 원인 제공이었던 진주밀란 때. 이 진주밀란의 계기로 1862년에 온 나라에서 밀란이 일어나는 거고요. 그래서 이거를 임술밀란이라 부르죠. 그 다음에 선혜청과 일본 공사관을 공격한 것은 자, 우리가 이 임오군란이에요. 나중에 또 얘기하겠지만 1882년에 일어났던. 그 다음에 남접과 북접, 여러분 이렇게 접, 남접, 북접. 남접은 전라도, 북접은 자, 충청도. 이거는 동학농민운동이죠. 1894년에. 자, 그러면 이제 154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가 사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이에요. 자, 1811년부터 평안도에서 일어난 농민봉기. 자, 12월부터 1812년 4월까지 약 5개월간 일어났대요. 자, 그러면 여러분 더 이상 얘기할 거 없죠. 그리고 여기 위치 보세요. 보라색. 여기서 지금 청천강 이북에서. 그러면 아, 이거는 홍경래난이구나. 자, 그러면 홍경래난과 관계되어서 뭐였습니까? 자, 여기 이 시기가 세도정치였고 특히 자, 평안도 지역에 대한 차별, 이 지역 차별, 여러분 서북인에 대한 차별 또는 평안도에 대한 차별 또는 지역 차별.
답은 그래서 5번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볼까요, 여러분? 자, 사건 수배에서 박규수. 이거 좀 전에 뭐였어요? 네, 임술민란 때고. 그 다음에, 자, 선혜청과 일본 공사가 좀 전에 선혜청과 일본 공사가는 임오군란이고. 그 다음에 척외양창이, 즉 외와 양을 물리치자. 이거는 동학농민운동 때, 자, 얘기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청나라의 군대에서 진압된 것은 나중에 얘기할 건데, 자, 임오군란 때, 자, 얘기할 거예요. 그러면 자, 오늘의 이제 마지막 문제로 가게 됐네요. 155번, 156번, 자, 157번. 자, 여러분, 요 사회 파트 문제는 굉장히 좋아하는 문제입니다. 한국사 검정에서 특히 민란에 대한 얘기죠. 자, 155번 보겠습니다. 밑줄은 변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다시 경상도, 자, 안핵사 박규수가 지금 글을 올려. 근본 진주의 백성들이 변란을 일으킨 것은 오로지 즉 before 경상 우병사 백낙신이 탐욕을 부려서 수탈했어. 변란을 일으킨 죄를 물어서 그를 엄중히 처벌하겠다. 자, 어쨌든 자, 이 진주 민란을 계기로 그의 온 나라에서 민란이 일어납니다. 이거를 임술민란이라 부르고요. 어느 임금 때? 철종 때. 1860년에. 자, 그러면 당연히 자, 삼정 이정청을 설치하는 계기 다 무조건 이거예요. 자, 그러면 자, 1번 아닌 거 아시고, 자, 청군이 파병되는 계기는 자, 임오군란 때 얘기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흥선대군 집권 시기. 이건 뭐, 자, 전혀 이 시기와 관계없고요. 자, 보국안민 제폭구민은 자, 동학농민운동 때. 자, 또 그때 얘기할 거예요. 자, 156번 다시 보겠습니다. 자, 밑줄근 이 사건 똑같은 얘기. 자, 지금 여러분, 진주의 난민들이 경상우병사 백낙신을 협박하고 사람을 참혹하게 죽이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난민들이 그렇게 극도에 이른 경우는 없었는데 평소에 잘 유무 다스렸다면 어찌 이런 일이 있겠는가. 박규수를 경상도 안핵사로 보내서 자, 사태를 수습하라. 바로 철종이 얘기한 거고요. 그래서 바로 이거보다 예, 바로 임술민란이죠. 그러면 임술민란 결과 자, 이 박규수가 가보니 이거는 공무원들이 써왔기 때문이야. 특히 공무원들이 자, 세금, 즉 삼정을 너무 함부로 걷었어. 삼정이란 전적, 즉 토지세금, 그 다음에 두 번째 군포, 즉 군적, 또 백성을 도와준다는 환고, 이 세 가지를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바로 뭘 두었다? 예, 삼정 이정청을 두었다. 자, 그러면 다시 볼게요, 여러분. 같은 말 얘기하네요. 자, 청해 군대에서 진압된 것은 자, 임오군란이고요. 서북인에 대한 차별은 좀 전에 뭐였어요? 홍경래 난이었고, 그 다음에 남접, 북접은 동학농민운동회 때 얘기할 거고요. 그 다음에 자, 처음 나온 선지인데 한번 볼까요? 함경도와 황해도에서 방곡령은 1889년에 개화기 때 얘기할게요. 그때 일어난 사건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 자, 조선에 자, 우리가 요, 자, 특히 요 앞에 보시면 대외관계 문제였었죠. 그래서 대외관계 문제하고 그 다음에 자, 경제사회 관련 문제를 보셨는데요. 자, 이런 거와 함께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 요 대외관계 잠깐 자, 선우한국사 한국사 검정책에서 잠깐 키워드만 보고 갈까요? 자, 먼저 자, 정묘호란. 자, 정묘호란. 그리고 여러분 자, 여기 이갈의 난, 그 다음에 정봉수 이립이 의병 일으켰고요. 어쨌든 인조 이때 자, 왕실은 강화도로 피난. 그리고 결과 자, 형제관계 맺고 자, 청은 이땐 청이 아니었죠. 후금이죠. 후금 물러갑니다. 자, 병자호란은 다시 이때 드디어 자, 후금이 국호를 청이라 부르고 자, 황제라 칭하고 조선에게 군신각이 요구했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자, 이 과정에서 자, 특히 인조와 소현세자는 자, 강화도로 가지 못하고 남한산성으로 가게 되잖아요. 그리고 삼전도 현재 서울 송파에서 굴욕적 평화협정 맺었고 자, 군신관계 맺게 되고요. 그리고 자, 두 왕자 소현세자 봉림대군 등등 수많은 백성이 청에 끌려가게 되죠. 삼전도비 한번 봐주시고 그 다음에 이것도 여러분 한국사 검정에 잘 나오죠. 김중령 장군 나와서 이 호란 물어보는 거. 자, 그 다음에 다시 자, 청하고는 이제 그 이후에 여러분 자, 효종 때 북벌론, 자, 그 다음에 숙종 때 백두산 정계비, 자, 그 다음에 일본하고는 임진왜란 이후에 자, 다시 우리는 조선 에도 막부의 요청으로 조선 통신사 파견. 그리고 이때 자, 부산에만 무역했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자, 독도와 관계된 문제도 좀 종종 잘 나오는데 이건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봐두시고요. 잠깐 또 뒤로 좀 넘어가 볼게요. 그 다음에 경제에서는 여러분 정말 대동법, 균역법이 제일 잘 나와요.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농업에서의 변화, 특히 노란색 보세요. 이양법 전국적 확대. 그 다음에 상품작물 너무 많고 구황작물, 고구마, 감자 같은 구황작물. 그 다음에 자, 여기 공인들, 그 다음에 보부상, 그 다음에 또 자, 지방의 개성의 송상, 평양의 유상, 의주의 만상, 동래 내상 같은 사상들이 활발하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자, 삼면이 바다인 우리나라는 자, 포구에서의 상업도 활발했더라. 그리고 자, 도고도 나온다. 정주 여러분 시내 통고 계속 나오고 있었네요. 그 다음에 또 조선후기 장시가 전국에 천여 개 늘어났고요. 자, 그 다음에 조선, 자, 여기 숭업에서는 무슨 여러분 그냥 가볍게 보셔도 돼요. 그리고 화폐는 숙종 때 상병통보 정도만 보셔도 충분합니다. 주로 조선 후기에 여러분 그런 내용들은 잘 나오고요. 그 다음에 또 지금 사회 문제에서는 특히 자, 지금 뭐가 나왔냐면 민란이었습니다. 여러분 특히 여기에 홍경래난, 임수민란 구별해 두시고요. 그리고 별도로 1860년 동학이 발생했다는 거. 요 정도만 알아도 문제 충분히 풀 수 있죠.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